자, 저는 지금 남천코오롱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앞에 수영 세무서가 바로 앞에 보이고요. 약 1000세대 조금 안 되는 그런 아파트고 2009년에 준공된 아파트입니다. 들어가서 한번 볼 건데요. 전체적인 그런 분위기라든지 이런 것들 되게 잘 돼 있어서 가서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네, 같이 들어가 보시죠. 자, 우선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 공간이 전실이 되게 크게 되어 있고요. 중문 우드톤으로 해서 이쁘게 되어 있고, 우측에 신발장, 그리고 하단에 전등을 설치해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가서 보실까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들어오면 좌측편으로 방 2개, 욕실 하나 있고요. 이쪽 편에 이쪽 안방, 그리고 작은 방, 거실, 주방 이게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인테리어비가 거의 1억 가까이 해서 수리를 하셨다고 해요. 층고 요 높이도 조금 더 이렇게 해가지고 2.5m로 이렇게 더 높였다고 하고요. 에어컨 같은 것도 다 설치를 하셨어요. 자, 우선 1층 거실. 네, 1층이고요. 그 영도에 있는 혹시 신기숲이라는 카페 혹시 아시나요? 네, 거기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실 규모입니다. 자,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도 길쭉하게 화이트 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수리 잘 하셨습니다. 네, 공간이 엄청 넓죠. 네. 지금 현재 이 집은 공실로 보기는 좀 어렵고요. 주인분이 세컨 하우스로 아이가 있으셔서 쓰고 있는데 매도될 때까지는 이렇게 세컨 하우스로 쓰신다고 합니다. 정말 부럽죠. 네, 여기 인덕션 고급 제품, 네, 고급 제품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도 화이트 톤으로 해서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방하고 욕실도 되게 깔끔해요. 그리고 이쪽 방이 지금 보시면 손잡이가 없어요. 그죠? 손잡이가 없죠? 네, 그냥 밀고 들어가는, 나올 때도 밀고 나오는 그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방 하나 보여드릴게요. 방 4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네. 정말, 네. 작은 방이 작은 방 같지가 않습니다. <laughs> 이 방도 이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등 스위치도 깔끔하게 모던한 그런 느낌이 나게끔 그런 걸 고르셨어요. 깔끔하게 잘 고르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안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와, 안방 붙박이장 설치하셨고요. 그리고 요 안쪽 공간에는 이렇게 시스템 행거를 설치를 하셔서 해두셨고, 욕실 보여드릴게요. 욕실, 아, 진짜 고급스럽게 잘 마감이 되어 있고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옆에 있는 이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공간도 넓죠. 남천코오롱 아파트가 대형 평수가 많아서 그런지 주차장도 되게 널널했었고요. 주차가 거의 세대당 2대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넓고 집도 넓어서 오늘 진짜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이런 집을 봐서. 그리고 이쪽은 이제 공용욕실입니다. 공용욕실. 샤워 부스 이렇게 돼 있고, 인테리어를 한 업체에 다 맡기신 게 아니고 부분 부분 이렇게 조금 그때그때 업체를 불러서 이렇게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노력이 많이 들어간 인테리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다른 잠깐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모든 공간에 에어컨이 다 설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다 설치되어 있고, 이쪽 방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이쪽 방에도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를 하셨고요. 네, 이쪽 방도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 전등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LED 타입으로 해가지고 여러 군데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보면 일자로 쭉 배열을 해가지고요. 진짜 카페용 그런 느낌이 나는 것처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지만 저 거실 쪽에 이 우드 창이 좀 특이하더라고요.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집에서 이렇게 분위기를 연출해낼 수 있을까요? 그죠? 네, 정말 잘 봤고요. 집은 정말 너무 좋고 깨끗하고 1층이라서 또 아이 키우고 좋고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은 유튜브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